가수 안성훈이 TV조선 트로트 서바이벌 미스터트롯2에서 우승했다. 16일 방송한 미스터트롯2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서는 톱7의 인생곡 미션으로 결승전이 벌어졌다. 안성훈은 생계를 위해 가수를 포기했던 시절 자신을 잊지 않고 찾아와준 팬들에게 바치는 노래로 패티김의 그대 내 친구여를 선곡했다. 안성훈은 마스터 총점 1288점, 온라인 응원 투표 700점, 실시간 문자 투표 1500점으로 총 3488점을 받아 최종진에 선정됐다. 박지현은 가수를 꿈꾸던 시절 본인 모습을 길가에 핀 잡초에 빗대어 나훈아의 잡초를 선곡했다. 트레이드마크인 고음을 포함해 장점을 집대성한 무대를 선보였다. 박지현은 마스터 총점 1276점, 온라인 응원 투표 690점, 실시간 문자 투표 962.81점, 총 2928.81점을 받아 2등인 선을 차지했다. 진해성은 가수를 꿈꾸던 시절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불렀던 이정옥의 숨어오는 바람소리로 매력적인 중저음을 뽐냈다. 진해성은 마스터 총점 1223점, 온라인 응원 투표 670점, 실시간 문자 투표 884.72점, 총 2777.72점으로 최종미를 기록했다. 나상도는 미스터트롯2를 통해 트로트 가수로서 자리잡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담아 임영웅의 보금자리를 불러 총 2686.47점을 받아 4위였다. 최수호는 자기만을 바라본 부모님을 생각하며 현철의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을 불러 총 2445.05점을 받아 5위였다. 어린 시절부터 고단한 삶을 산 아버지에게 전하는 위로와 감사의 노래인 금잔디의 서울가 살자로 총 2359.85점을 획득한 진욱은 6위였다. 박성훈은 경연을 치르면서 정든 사람들을 떠나보내며 겪은 희로애락을 담아 주현미의 인생 유정을 불러 총 2305.15점으로 7위였다. 지난해 12월 119명의 지원자로 시작한 미스터트롯2는 16일 종영했다. 시청률 집계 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최종회였던 13회 시청률은 23.942%, 종합편성 기준으로 자체 최고 기록이었다. 오는 23일 밤 10시에는 미스터트롯2 스페셜 콘서트가 방송한다.